보시면 그 아래에 이제 국제평화주의라는 개념이 교과서 책에 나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국제평화주의란 국제사회에서 평화와 공정을 지향하는 헌법의 원리를 말하고 국제평화주의는 헌법 전문이나 헌법 제5조, 그다음 제6조에서 구체적으로 표현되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어요?
네.
근데 여러분들이 평화가 뭐냐라는 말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잖아. 평화가 뭘까? 그죠? 평화라는 거는 여러분들 생각할 때 소극적인 의미가 있고 적극적인 의미가 있을 수 있겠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할 때 먼저 평화라는 말은 다 금방 이해가 돼. 그죠? 평화. 학우님 평화가 어떤 거라고 생각해요? 본인 학우님 생각은.
전쟁 반대.
그렇지. 전쟁 안 돼. 그러면 금방 알아들어. 그죠? 국제는 뭐야? 국제는? 국제는 뭐야?
국제는 이 글로벌 전체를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이거는 이제 우리 상식이야. common sense야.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법학을 공부하시는 분이시죠? 맞잖아요?
네.
그러면 국제라는 말할 때 여러분들 교과목에 국제법이 그 강의를 우리가 잡혀있어, 안 잡혀있어?
잡혀 있죠.
들어있죠? 그때 말하는 이 국제가 이 국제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네.
그럼 국제를 할 때 영어로 말하면 뭐라고 말할 것 같아, 국제?
인터넷.
International, international. International 그러면 앞에 뒤에 내셔널 있지, national.
네.
National, 그 네이션이 명사로 네이션이 그건 뭐야?
과.
국가.
국가잖아. 국가의 인터. 그러니까 국가 간에라는 말이잖아. 그러니까 헌법을 공부하시면 요 국제란 말의 의미를 생각할 때 이 국제 말의 의미는 앞에 국가가 전제가 된다는 거죠.
네.
국가, 대한민국, 미국, 중국, 영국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까?
네.
네.
일본은 뭐라고 읽어야 돼? 일본은 일본, 아니 그 재팬은 영어고 일본국이야, 일본국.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본을 너무 이렇게 좀 이상하게 생각해. 제가 이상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이제 교육을 받을 때 제가 이제 초등학교를 70년대에 다녔는데 그 일본이라는 나라를 배울 때 일본은 이제 그때 들었던 말, 제가 그 귀에 남는 말, 첫 번째 말 쪽발이, 어? 두 번째 왜구, 어? 학교 국사 시간에 왜구, 고려 때부터 왜구가 쳐들어와서 어쩌고저쩌고 왜구, 다 그런 식으로 일본을 이렇게 배웠어요. 근데 대학을 왔어. 그러니까 대학에 오니까 한국사 시간에 교수님들이 식민사관과 민족사관에 대해서 열심히 강의하셔. 그러니까 이제 제가 그동안에 배웠던 내용들은 초등학교 초중고 때 배웠던 내용들이 너무 어떻게 보면 이제 일본국이라는 국가를 상대적으로 평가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중심으로 그리고 그냥 일방적인 그렇게 몰빵하는 식으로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약간은 이게 왜곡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걸 이제 대학을 들어와서 어렴풋이 느꼈죠. 그래서 이제 법학을 공부하면서 이 국제평화주의 할 때 이 국제라는 말이 오면 국가가 전제가 된단 말이고 오늘날의 국가라고 하는 거를 국제법적으로 처음으로 만든 조약이 있어. 조약. 이게 국제평화주의에 나오잖아. 조약이라고. 그 조약이 베스트팔렌 조약이야. 뭐라고요? 네, 베스트팔렌 조약이 몇 년도야?
1648년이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1648년도에 베스트팔렌 조약을 체결을 해. 왜냐하면 뒤에 48년도를 외우기 쉬운 게 왜 쉽냐? 우리나라 지금 유엔이라는 걸 만든 거 1948년도에 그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유엔 헌장이 나온다는 말의 의미는 베스트팔렌 조약이 1648이니까 1948 되니까 300년밖에 차이가 안 나오지. 그러니까 인간이 인류가 지금이 올해가 몇 년도야? 학우님 올해가 몇 년이야? 응, 올해 2000 몇 년도야? 2023년이야. 이거 우리가 어떻게 기준으로 따지냐 그러면 예수님이 응애 하고 태어나신 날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금 2023년이 된 거지. 우리나라 기준이야? 서양 기준이야? 서양 기준이지. 오늘 무슨 요일이야?
화요일.
화요일. 그거 누가 만들었어? 화요일이라고.
몰라.
로마에서 만든 거야. 로마시. 로마 시대 때. 어? 그 로마자잖아. 로마자.
몰랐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는데 그걸 우리나라 이런 기준을 만들어 놓은 건 누구야? 태양력을 만들고 간 거 다. 옛날에 우리나라 24절기 음력으로 해서 다 구정 뭐 추석했지. 누가 태양력 그런 거 했었어. 그거를 우리나라에 있었던 그런 것들을 다 이런 아시아적인 것들 몰아내고 색을 싹 바꿔놓은 거는 다 어느 나라, 어느 중심으로 바꾼 거야? 서양 중심으로 바뀐 거지. 그 서양 중심에 있었던 거는 로마가 있었던 거야. 로마. 뭐가 있었다고?
로마.
로마. 로마가 왜 로마냐면 로마가 앞에 있었던 국가가 그리스지. 그리스.
네.
그리스.
네.
그리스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누구야? 철학자들.
그 소크라테스.
그렇지. 소크라테스 그 제자. 플라톤. 그 플라톤 제자.
아니,
아리스토텔레스. 다 알고 계시죠?
네.
알잖아요.
네.
그 서양 철학의 주류가 그리스였지.
응.
그렇잖아요.
네.
그 그리스를 박살을 내는 나라가 로마잖아.
로마.
로마. 로마가 싸워서 이제 먹었잖아. 로마가 맨 처음엔 도시국가로 컸다가 이제 로마가 그리스로 갔잖아. 그리스로 갔더니만 로마가 그리스 가서 보고 놀래 안 놀래? 놀래 안 놀래?
네.
놀래. 왜 놀래? 야, 하구민, 내가 로마야. 본인이 그리스야. 내가 쳐들어가서 막 이겼어. 너 깜짝 놀래. 왜 놀랬겠어? 본인이 너무 미인이라서? 문화가 너무 앞섰던 거야. 로마 애들이 옛날 전쟁은 여러분들 옛날 전쟁 하면은 이겼다 그러면은 진 나라에 있는 그 귀금속 뭐 금, 은 막 다 가져오고 여자들 데려다가 막 응? 이렇게 하고 애들 데려다가 노예 삼고 그런 거 했잖아.
네.
알잖아요.
네.
근데 로마가 그리스를 딱 갔더니만 그리스 문화가 너무 너무 멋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나라를 때려 부쉈겠어? 로마 애들이 배워봤겠어?
배웠어.
배워 배워. 야, 로마 빨리 와, 빨리 와. 얘가 그리스야. 얘네 문화 빨리 배워. 해가지고 배워갖고 와가지고 넘어와서 그리스 로마가 헬레니즘이야.
그잖아.
네.
내가 지금 헌법 강의하러 내가 지금 이거까지 얘기했네. 그 헬레니즘 그렇게 해서 그 로마가 이제 신성 로마 제국이 됐잖아요.
네.
그게 중세를 눌려왔던 거야. 오늘날 개신교 여기 무슨 있는 교회 나왔던 거는 그 후에, 응? 독일에서 마르틴 루터 그 목사님이 했던 분이 종교개혁한 거는 500년밖에 안 되지.
네.
여기에 혹시 이분들 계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신부님 어쩌고 저쩌고. 어? 그쪽 집안 한 부류 있어. 그 다음에 이쪽 부류 오면 믿습니까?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는 집안이 있어. 두 개가 나눠져 있잖아.
네.
그거를 싸웠던 게 30년 전쟁이야. 그 30년 전쟁을 막은 이제 끝낸 게 베스트팔렌 조약이야. 그러면서 베스트팔렌 조약이 왜 중요하냐 그러면 국가 단위의 주권을 처음으로 국제적으로 회의한 게 베스트팔렌 조약이야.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국가, 국제란 말을 쓰는 거야. 국제법의 아버지라고 하는 그로티우스인가 그 사람이 그 나왔던 그 사람인가 국제법의 아버지라고 하는 사람이 나왔던 그 후에 이제 이렇게 이제 국제가 이제 이런 국제라는 국가라는 단위가 생긴 거야. 그래서 국제란 말이 나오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쭉 내려오다가 1차 세계대전을 일으켰잖아, 독일이요. 알고 계시죠? 그래서 독일이 졌어, 이겼어?
졌죠.
졌지? 자, 여러분들 1차 세계대전 하면 특징이 뭐냐면 1차 세계대전 하면 특징이 뭐냐면 무기가 대량으로 사람을 죽여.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옛날에는 이런 전쟁이잖아. 공격하라! 그러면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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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막 창으로 찌르고 칼로 막 베고 하는 게 예전에 전쟁이었지. 그잖아요. 1차 세계대전 때 처음으로 쏜 게 뭐냐면 총 중에서도 이런 총 알고 계셔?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는 거. 그거 무슨 총이라고 그래?
기관총.
따발총. 그건 이제 우리 이렇게 동네 하는 사람들 얘기고, 약간 좋은 말로 쓰면 기관단총 하여튼 그 머신 건 영어로 쓰면 다다다다다다다.
기관총.
그게 전쟁으로 실전 투입된 게 1차 세계대전이야. 그러면 사람이 엄청 죽었겠어, 안 죽었겠어?
죽었어요.
엄청 죽었어. 기관단총. 내가 총을 옛날에는 칼빈 같은 총 봐봐. 위에 실탄 세 발 딱 넣고 땅이야 땅이야 해야 되는데 기관단총은 다다다다다다다닥 쏘니까 다다다다닥 쏘는 쪽이 이기겠어? 땅이야 땅이야 쪽이 이기겠어?
다다다다.
이기지. 그 다음에 또 하나, 여러분들 알고 있는 독가스. 독가스를 처음 쓴 게 1차 세계대전 때 쓴 거야. 뭔 말인지 아시죠?
네.
지금은 전쟁이 여러분들 무슨 이렇게 맨날 전쟁 영화 보면 우리나라에서 대부분 영화 보면은 일본하고 미국하고 그 태평양 전쟁 얘기, 아니면 2차 세계대전 때 독일군하고 미국하고 얘기, 그런 얘기는 다 많이 나와. 근데 1차 세계대전 쓴 영화는 굉장히 드물어. 그러면 어떤 게 중요한 거냐면 여러분 알고 있는 그 남자들 군대 갔다 오신 분은 아시겠지만 옛날 우리나라 군대 가면 특징이 뭐냐 그러면 쉬는 시간을 가만 안 놔둬. 맨날 작업 나가라고 그래. 작업. 알고 계시죠? 군대 가서 작업 간다 그러면 뭐냐면 일단 곡괭이, 야전삽, 이런 삽 들고 가는 거야. 뭐 하냐면 참호공사. 어? 판재 또 파고 그냥 비 온다고 또 다지고 또 멀쩡한 거 해가지고 맨날 물건 하고 와. 그런 참호를 전쟁으로 한 게 1차 세계대전이죠. 그거를 완전히 박살을 내는 게 독가스잖아. 그래서 사람 엄청 죽어. 이해하시겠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아, 이게 전쟁에서 그런 무기를 함부로 쓰면 안 된다 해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 그런 조약을 맺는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보고서도 우리 인간들은 또 2차 세계대전을 일으켜서 엄청 죽었지. 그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인간들이 참 그래, 거시기해. 근데 여하튼 그런 전쟁을 겪으면서 이제 이런 국제평화주의라는 말이 나오기 시작했다. 그래서 국제라는 그런 국가별 주권이 생긴 거는 베스트팔렌 조약 1648년, 그다음 1948년 이제 어떻게 보면 그런 국제인권헌장 같은 게 나오면서 이제 유엔 인권헌장 같은 게 나오면서 이런 인권선이 나오면서 우리 사회에 이제는 평화에 대한 걸 이제 반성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이 국제평화에 대표적으로 나와 있는 헌법을 예를 들면 일본국 헌법을 예를 들게요. 일본국 헌법. 무슨 나라 헌법? 일본국 헌법은 거기는 전쟁을 부인하죠.
네.
전쟁을 아예 안 한다고 돼 있다고. 선생님, 그럼 만약에 누가 와서 일본을 막 쳐들어갔네요? 그럼 일본은 전쟁을 못 하네요? 헌법 조항상으로는 전쟁 못 해. 그거를 문을 열어준 게 뭐야?
자위.
응, 자위대, 자위대. 셀프 디펜스. 근데 여러분들 뉴스를 봐도 좀 영어 좀 나오면 읽어봐. 이렇게 일본 애들 응? 셀프 디펜스 나오잖아. 그게 자위대잖아, 번역하면. 우리나라는 대한민국 육군 그러면 뭐라고 그래? Korea Army, Air Force, Navy 그런 말 쓰죠? 근데 일본국은 뭐라고 그래 거기다가? 다 그렇게 보면은 셀프 디펜스라는 말을 붙일 수밖에 없죠. 그렇잖아.
네.
걔네는 전쟁을 부인하고 있고 군대를 가질 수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세계평화주의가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우리나라 이제 그 다음 걸 보시면 요 내용에서 보시면 헌법 전문에 이제 앞부분이 이게 길어요. 헌법 전문이. 근데 이제 이렇게 봐. 항구적인 세계평화. 항구란 말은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가 아니라 쭉 이란 말이잖아요. 계속. 어? Everlasting 끊임없이 가는 거. 그러니까 오랫동안의 세계 평화와 인류 번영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의 자손의 안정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해서 헌법 전문에 이런 게 있죠.
네.
이거 우리나라 지금 현행 헌법이야. 그 다음에 5조를 보면 대한민국은 국제평화의 유지에 노력하고 침략적 전쟁을 부인한다고 써있죠.
네.
뭐 어떤 전쟁을 부인해?
침략적.
침략적 전쟁. 우리나라가 남을 막 쳐들어가는 건 안 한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6조에 보면 헌법에 의하여 체결 공포된 조약과 일반적으로 승인된 국제법규는 국내법과 같은 효력을 가진다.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이 국제평화주의에서 공부할 때 조약이란 말이 나오면 6조가 굉장히 중요할 거라는 걸 딱 느낌이 오지.
네.
이해하시겠어?
네.
그러니까 국제평화주의 그러면 몇 조로 딱 가야 돼? 몇 조로?
6조.
6조, 6조, 6조. 평화주의는 여러분들 설명, 내가 설명 안 해도 다 알잖아. 평화주의, 평화 그러면 어떤 건지 여러분 제가 설명 안 해도 여러분들 그동안 살아온 상식이나 인생의 경험에서 평화 그러면 어떤 건지 감은 딱 오죠.
네.
따로 설명을 안 해도.
네.
근데 요런 조약이란 말 나오는 순간 약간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필요하면 국제평화주의 그럼 6조를 딱 이제 필이 와야 되는 거야. 느낌이 딱 와야 된단 말이야. 이해하시겠어요?
네.
강의를 들으면서 이민호 교수님이 막 얘기하는데 또 그 얘기가 그 얘기인가 보다. 그 얘기가 그 얘기인가 보다. 그게 아니야! 국제평화주의! 그럼 딱 몇 조가 와야 돼?
6조.
6조. 이해하시겠어?
네.
5조는 침략적 전쟁을 부인하는 조항 5조. 어? 6조. 조약. 빡 와야 돼. 이해하시겠어요? 네. 그 다음에 보시면 이 평화주의 선언과 침략전쟁의 부인이야. 그 우리 교과서 제목이야. 평화주의는 단지 전쟁이나 분쟁이 없는 상태라는 소극적 의미뿐만 아니라, 소극적 의미뿐만 아니라 전쟁이나 분쟁의 근본 원인이 해소된 상태라는 적극적 의미도 내포하는 게 평화야. 이제 이해하시겠어?
네.
그럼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평화는 소극적 평화였어? 적극적 평화였어? 거진 소극적인 평화, 전쟁 안 하는 것만 평화라고 생각했던 게 소극적이었다면 적극적인 거는 근본 원인이 해소된 거야. 이해하시겠죠? 만약에 우리나라 상태가 종전협정이 평화협정으로 바뀌었다 그러면 전쟁을 아예 이제 얘기를 안 하는 거니까 소극적인 의미가 아니라 적극적인 의미로 가는 거죠.
네.
이제 이해하시겠어?
네.
그러니까 미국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 왔었을 때 막 그런 얘기 많았었잖아. 그러니까 그게 헌법적으로 무슨 의미인가를 아셔야지. 무슨 트럼프구나라고 그것만 생각하지 말고 이해하시겠어? 네. 그래서 헌법 역시 제5조 1항에서 침략적 전쟁을 부인하면서 우리나라는 평화주의를 선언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한 헌법 제3조는 헌법의 장소적 효력 범위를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를 명시하여 그 외의 타국 영토에 야심이 없음을 드러내고 있다. 그죠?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의 영토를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해가지고 이미 대한민국 헌법에서 우리 땅은 어디야? 한반도와 부속 도서, 도서는 섬. 그러니까 이렇게 해놨으니까 다른 나라를 우리가 다른 나라 땅을 우리나라 땅으로 하겠다는 마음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 그러니까 평화주의란 말이야. 그 다음에 헌법 제5조 1항이 부인하는 것은 침략적 전쟁만이고 자유적 전쟁. 그러니까 누가 쳐들어왔어. 그럼 싸워야 돼, 안 싸워야 돼? 싸우지. 그런 자유적 전쟁은 인정한다 이거야.
싸워야 돼요.
그 다음에 군대는 그 대상이 아니다. 왜냐하면 군대는 이제 요 내용에서 군대가 할 게 많잖아. 여러분들 산불 나면 누가 제일 먼저 가?
군인.
그래, 군인들이 가잖아. 119 아저씨도 가지만 군인들 제일 먼저 가. 그러니까 군대는 할 게 많아 없어?
많아요.
엄청 많어. 꼭 무슨 어려운 일 생기면 얘네 불러. 어? 코로나 할 때 누구 불렀어?
군인.
군의관들.
안 불렀어?
불렀어요.
불러서 왔어. 응? 그 다음에 홍수나면 또 누구 불러? 걔네들 막 이렇게 여기 하고 오잖아. 반바지 입고 와가지고 막 하이바 쓰고 와서 막 하잖아. 그러니까 헌법에서 군대가 하는 이런 거를 게 있다는 거야. 뉴스를 보면서 제발 좀 이제 법학을 했으니까 아 저게 저런 의미구나라고 좀 아시고 좀 보세요.
네.
네, 그래서 그래 보면 이제 밑으로 내려가 보면 7번이 요 내용이 헌법 해석의 지침이야. 요거는 이제 한수원 교수님이라고, 요분이 누구냐면 지금 아마 중앙대학교에 가서 강의하고 그 법전원에서 법학전문대학원에 강의하시는 선생님 한수원 선생님이라 알고 계시고, 이분 아버님이 한태영 교수님인가 그러셔. 제가 알기로는 내가 뭐 저는 한태영 교수님한테는 안 배워봐서 모르지만 하여튼 그렇대. 근데 하여튼 제가 이분 걸 왜 해왔냐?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 이런 내용들에서 독일 이야기를 많이 하시고 전형적으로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그래도 대한민국 헌법이 독일에서 그랬던 내용들을 소개하시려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하여튼 열심히 하시지. 그래서 그냥 누군지도 몰라. 근데 하여튼 내가 읽어보니까 그런 거야. 그래서 갖고 와서 좀 써봤어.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침략전쟁의 금지는 다른 헌법 조항의 해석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헌법 제5조 제2항에 규정된 국군의 헌법적 과제는 침략전쟁이 아니라 당연히 방위전쟁, 국토방위에 제한되는 것으로 해석해야 하며 헌법 제60조 제2항 및 제73조에서 언급하는 선전포고, 전쟁하겠다고 하는 선전포고란 제5조 1항 침략적 전쟁의 부인에 비추어 침략적 전쟁이 아니라 방위전쟁의 선전포고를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해야 합니다라고 이분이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하신 거야. 이해하시겠어요? 그 다음 8번 슬라이드는 마찬가지로 헌법 제60조 제2항에서 언급하는 국군의 해외 파병.
네.
우리나라 해외 파병 나가 있어 안 나가 있어?
나가
엄청 나가 있어. 나가 있어요. 예. 외국 군대나 국내 주들 가는 미군들 들어와 있지.
네.
들어와 있어 안 들어와 있어?
들어와 있어요.
들어와 있잖아. 그러니까 아직도 이렇게 군대라고 하는 역할이 결코 적은 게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제도적 보장에 군사제도가 들어가겠어 안 들어가겠어?
들어가요.
이해가 되겠지?
네.
뭐하라는 얘기야? 자본주의 지키라 얘기야. 어? 권력 잡으려고 하지 말고. 취지가. 근데 우리나라 군인 아저씨들은 껏하면 막 총 들고 나오고 칼 들고 나와가지고 권력에 가까이 왔던 사람들 많잖아.
아,
그래서 그런 게 그 헌법 정신의 헌법에 있던 뜻과 잘못됐기 때문에 다 내란죄로 다 들어갔잖아.
네.
전두환하고 노태우 전 대통령 그 사람들 다 빵에 갔다 왔잖아.
네.
그게 다 뭐였어? 12.12 군사 쿠데타 내란죄로 다 갔잖아.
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 취지가 뭐냐, 이거 헌법의 취지가 군사제도, 군대만 잘 지키고 있으라는 얘기지 탱크 밀고 와서 사람들 막 총에도 머리에 대고 가슴에 대고 협박해가지고 권력 잡지 말란 말이야. 그거를 헌법을 통해서 배우라는 얘기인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이 국제평화주의 보시면 이런 내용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을 이 군대가 하고 있는 역할이 있다라는 걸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발 방송대 와서 강의 듣고 좀 우리가 알아야 한다고. 이해하시겠어요?
네.
그다음에 이제 8번 슬라이드는 됐고 이제 9번. 9번 슬라이드 보시면 평화주의의 국제적 형성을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차 세계대전 이전에는 국제법은 국가의 무력 사용권을 허용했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야, 마음에 안 들면 붙어. 자, 여러분들.